안녕하세요. 티업을 들어보셨나요? 단 일 초의 칭찬이 누군가에겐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꿉니다. 티업이 십억 명을 목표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칭찬의 바이럴 루프 구조 덕분입니다. 일반 앱은 광고비로 사용자를 모으지만 티업은 칭찬이 곧 사용자 확산 수단이 되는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A가 B를 칭찬하면 B가 사용자가 되고 B가 C를 칭찬하면 C가 사용자가 됩니다. 칭찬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지며 광고비 없이 자연 확장되는 구조입니다. 초기 사용자들은 단순히 칭찬 소득으로 월 오만 원 수준의 추가 수익을 경험하고 있으며 오만 원이 누구에게는 한 달 교통비가 되며 또 어떤 이에게는 오만 원이 가족들의 회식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회사를 다니는 분들에게는 한 달 커피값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수입이 나온다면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티업, 티업. 가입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있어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티업 검색 후 다운로드 받으세요. 매일 두 명에게 칭찬을 해보세요. 본인이 오히려 행복해집니다. 감사합니다.